오늘 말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시편 사 편 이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하려는가. 셀라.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그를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아멘. 예, 경건한 자를 보시는 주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많은 어려움을 겪습니다. 세상의 경쟁 속에서 밀리기도 하고 모함당하기도 하죠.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경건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이 결코 쉽지 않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런 세상 속에서 신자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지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자신을 공격하는 자들에게 이렇게 외칩니다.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하려는가. 이것은 그를 공격하는 자들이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시편 기자의 영광을 바꾸어 수치스러운 것으로 만들어 버립니다. 그들은 거짓으로 다른 이를 모함하는 일을 좋아합니다. 이들은 어떤 자들입니까? 거짓으로 모세를 비방했던 고라 자손과 같은 자들이에요. 예수님을 귀신 들렸다고 모함했던 바리새인 같은 자들이죠. 이들은 진실을 왜곡하여 다른 이를 곤경에 빠뜨립니다. 그들의 영광을 바꾸어 예, 그것을 욕되게 만드는 자들이죠. 이렇게 함으로 다른 사람들보다, 자기가 목표로 한 그 사람들보다 자신들이 더 높아질 수 있다고 생각하며 즐거워하는 자들입니다. 이것이 세상 사람들의 삶의 방식인 거죠. 그러나 여러분, 신자는 이런 악한 길에 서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거짓으로 이웃을 곤경에 빠뜨리는 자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당할 것임을 여러분 분명히 알아야 되는 거예요. 세상에서 살아가다 보면 다른 사람을 넘어뜨리고 올라서는 것이 성공하는 길처럼 보이고 지혜로운 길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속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세상의 모습이요, 악인이 즐거워하는 일이며 멸망으로 가는 넓은 길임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할 필요가 있습니다. 언제까지나 하나님이 그대로 놔둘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큰 착각이에요. 오늘 시편 기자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인생들아, 너희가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이렇게 거짓을 구할 것인가? 그죠? 이것은 하나님께서 언젠가 심판하실 텐데 왜 돌이키지 않고 계속해서 그 일을 하는지 책망하는 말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뻔히 망할 길로 걸어가는 자는 어리석은 자입니다. 악한 길로 걸으며 하나님께 심판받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도 어리석은 모습이에요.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지켜보고 계심, 그리고 언젠가는 악한 것들에 대해 심판하실 것임을 분명히 알고 악한 길로 걸어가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언제나 주님을 따라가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신자는 무엇을 믿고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될까요? 시편 기자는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세상에서 지혜로운 자들이나 능력 있는 자들, 부한 자들을 들어 쓰시는 것이 아니라 경건한 자들을 구별하여 들어 쓰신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자는 세상의 지혜를 따라 권모술수를 쓰며 살아가지 않습니다. 어떻게든 살아남으려고 다른 일에 짓밟거나 모함하지 않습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정의로운 분이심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경건한 자들, 어떻게든 정직하고 의롭게 살려고 하는 자들을 귀하게 보신다는 것을 여러분 우리는 아는 거예요. 예, 하나님은 어떤 자들을 쓰십니까? 능력 많은 자가 아닙니다. 권세 많은 자도 아니에요. 하나님이 귀하게 보시고 들어 쓰는 자는 하나님 앞에서 경건하게 살아가는 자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알아야 합니다. 예, 이것을 믿어야 되는 거죠. 이것을 믿을 때 우리는 작은 이익에 따라 악을 향해 치우치는 삶을 살지 않을 수 있을 것입니다. 언제나 주님을 따라 경건하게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신자는 경건한, 경건한 삶을 살다가 어려움을 겪을 때 어떤 믿음을 가져야 될까요? 오늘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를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지금 시편 기자는 이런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경건한 자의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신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공로를 쌓았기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가 뭔가를 하나님께 드려서 그 대가로 응답하신다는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는 말이죠. 이것은 우리의 정성이나 노력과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면 시편 기자는 어떻게 하나님이 응답하실 것이라는 확신을 가질 수 있는 걸까요? 여러분, 그것은 아주 간단합니다. 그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께 순종하고자 몸부림치는 자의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그렇죠. 하나님 뜻대로 순종하고자 하는데 하나님이 안 도우실 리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도 이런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죠. 하나님은 경건한 자, 즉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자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그가 어려움을 당할 때 하나님은 그 어려움을 결코 못 본 채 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우리가 고민해야 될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고 있는가, 지금 순종하고 있지 못한가, 이것을 고민하면 되는 것입니다. 나머지 어려움이 얼마나 큰가, 뭐 작은가, 문제가 해결될 것인가, 되지 않을 것인가, 이 사람과의 관계는 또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것들은 우리가 크게 고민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과 함께 한다면 우리 주님은 우리 앞에 닥쳐온 모든 폭풍을 잠재워 주실 것입니다. 결론을 드리겠습니다. 세상의 핍박 가운데 곤란을 겪고 계십니까? 세상의 방식으로 받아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경건한 자의 기도에 응답하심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경건하게 주를 따른다면 주님은 반드시 우리를 귀하게 들어 쓰실 것입니다. 그것을 믿고 오늘 하루 경건하게 살아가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